이렇게 해서 버리는 건 또 너무 크, 큽니다. 그래서 대부분 요것도 이제 이렇게 두시면은 잘 운영이 안 돼요. 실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둘 때 아까 여기도 온데 이게 협공이, 협공이 이제 맞아요. 그러면 대부분 이거 못 버리니까 움직여 나오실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주변에 흑은 다 안정되어 있고 백만 미색마니까 이제 백이 나쁜 건데, 프로들은 왜 안 두냐? 여기서 이것도 거꾸로 버려요. 뺍니다. 그럼 막 싸움을 걸러 가면은 또 빼버려요. 그래서 이쪽을 이런 식으로 정리하고 두는데, 벌리고 이런 식으로 크게 두게 되면은 흑이 여기에만 돌이 이제 몰려 있거든요. 보시면은 요거 귀구침인데 백도 요 돌 세 개를 뒀으니까 그럭저럭 비슷하겠죠? 그럼 여기 모양과 여기 모양이 있으니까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엇비슷하다고 보면은 덤이 부담이 되겠죠, 흑이. 그래서 약간 미세한 차이로 요걸 이제 안 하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요 이제 질문을 이제 하신 게 왜 사부님은 협공하라 그러는데 왜 정작 티비에서는 협공하는 프로들은 아무도 없냐? 네, 그거를 물어보셨고 대답을 해드렸고, 그래서 이분은 그 고민 끝에 티비를 믿기로 하셨다. 네, 그래서 이제 붙여서 늘었습니다. 자, 이쪽을 이제, 이제 벌렸는데요. 자, 벌렸을 때 흑이 이제 이쪽을 지켜놔야 돼요. 요거는. 근데 이제 손을 뺐습니다. 어딘가 이제 손을 하나 뺐고요. 백이 요걸 달렸습니다. 달렸을 때 흑이 여기를 지키셔야 돼. 그런데 흑이 여기 뛴 게 이제 굉장히 실수예요. 여기에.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자, 지켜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흑은 저기를 어떻게 지킬까요? 지킨다면 돌 두 개를. 이쪽을 안형을 뺏겨서 백은 이제 살아있는 돌이 돼버렸고, 흑은 안형이 없어서 못 살아있는 돌이 됐어요. 어떻게 이제 살아가느냐 요건데요. 그래서 가장 나쁜 수비 방법은 항상 내 돌이 약할 때 제일 많이 하시는 게 뭐냐? 안쪽에서 살려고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네, 그러면 이쪽을 또 뺏기면 또 이런 식으로 안에서 살려고. 근데 설령 살더라도 나가는 길이 막혀버리면은 네, 이거는 이제 백 흑이 굉장히 안 좋은 겁니다. 자, 바둑에서 이제 기준을 알고 두시면 좋은데요. 잡히는 게 가장 나쁘죠. 네, 가장 나쁘고, 두 번째가 이제 미생마가 되는 게 그 다음은 나빠요. 그러니까 돌이 집이 없이 정신없이 떠돌아다니면 그거 아주 인생 우울합니다. 세 번째로 나쁜 게 바로 요 모양. 네, 안에 갇혀서 겨우 사는 모양. 네, 저게 나쁜데, 상대가 잘 둬서 지금 갇힌 게 아니라 자기가 스스로 갇혀버렸죠. 저런 형태가 이제 가장 나쁜 겁니다.
그럼 이제 지키는 거는 이제 여기가 이제 지키는 건데, 이제 보시면은 요게 사는 궁도가 나옵니까? 사는 궁도가 안 나오죠. 그래서 지금은 안에서 사-, 사는 것도 아니고 받는 거는 방법이 좀 틀렸다 이거예요. 여기에 두면은 흑은 네, 일단 중앙으로 빨리 나가셔야 돼요. 중앙으로 나가서 살아야 됩니다. 요거 틀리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자, 붙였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이 되게 은근히 생각을 하세요. 여기서 내가 왜 생각하나 라면 하는데 생각하고 항상 여기를 이으세요. 의외로. 그리고 제가 저기 왜, 왜 두세요? 라고 했더니 이게 제가 이선 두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이선을 못 둔다 이거예요. 특히 제가 쳐다보고 있으면 더 못 둔다 이거예요. <laughs> 근데 이거는 이제 여기 없을 때 넣는 게 맞는데 이미 띄워 놓으셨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요거는 이제 지금은 이제 두셔도 돼요. 네. 자, 근데
우리가 흙을 갖다가 그 위에다가 붙이는 정도는 어때요?
이거요?
예.
아, 요거 참, 요거는 그 어린이들한테 제가 제일 많이 하는 그 강의 하나, 중에 하나인데, 그 프로들의 바둑을 한번 유심히 보시면요. 지금 붙, 말씀하신 게 요건데요. 붙이고 젖히고 이제 이 단 젖히는 요 수법이 프로들의 바둑에서 그냥 최근에는 이제 제일 많이 나오는 정석이죠. 근데 단수 치고 이을 때 프로들의 팁을 보시면 나오는데, 프로들의 바둑에서는 뚫어가는 수가 없어요. 근데 실제로는 이 뚫어가는 수가 분명 이제 싸움을 거는 겁니다. 어떠냐면은 이쪽에 싸움을 나가서 싸움을 하게 되면은 이쪽에 나갈 때 흑돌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흑돌이. 프로들의 바둑을 한번 유심히 보세요. 붙여서 이 단 젖혔을 때 여기 누구 돌이 있는가. 그러니까 상대 돌이 있을 때 여기 두는 경우는 일체 없습니다. 근데 대부분 이제 그런 이치를 모르고 네, 그냥 막 두니까 여기에 두게 되면요. 지금 처음에 여기 와 있지만 백돌이 여기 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게 뻥 뚫려서 싸움이 되는데 백이 흑이 일방적으로 당하는 싸움이 됩니다. 단수 치고 나오고 저기 이제 빠지면은 돌이 잡혀버리죠. 그러니까 받으셔야 돼요. 뭐 있던지 뭐 하든지 그 다음에 받으셔야 되는데, 그 다음에 이제 백이 두 개 되면은 백은 모두 다 살아있고 흑은 혼자 미생마가 되니까 이제 최악의 선택인데, 대부분 요 이치를 모르고 무작정 이 단 젖혀요. 바둑을 잘 두시는 분들일수록 다 그렇게 돼요. 근데 요게 이제 없을 때가 있습니다. 없거나 아까 흑이 있을 때, 흑이 있게 되면은 요 아래 걸 보겠습니다.
있고, 자, 나오고, 이 요즘에 이것도 계속 변화가 바뀌다 보니까 좀 어려, 굉장히 어려운 것 중에 하나인데, 일단 그냥 가장 최신 버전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전에는 이제 요걸 밀어갔는데 배 흑이 일단 뛰어나가요. 자, 뛰어나갔을 때 일단 나와 끊는 수가 약점이죠. 나와 끊으면 자, 여기 흑이 빠져나갑니다. 자, 그러면 한 점을 잡아야 되는데 단수 치고 이은 다음에 흑이 이쪽으로 전환이 돼요. 자, 백의 모양에 일단 그 형의 급소가 어디가 될까요? 네, 여기 쉬어가시는 게 형의 급소예요. 네. 그러면 흑이 백이 딱 갇혀버리죠. 네. 밑으로 두면은 뭐 설령 살더라도 네, 이쪽에 다 갇혀버리니까 백이 나쁜 겁니다. 자, 그래서 요즘에 나오는 수법은 뭐냐면은 마늘모로 둬요. 자, 이 얘기는 뭐냐면 똑같이 여기를 두었을 때 네, 나와 끊는 형태가 이제 똑같이 되는데요. 단수 치고 아까까지 똑같이 되는데 아까는 돌이 여기 있었죠? 근데 여기 나가니까 이제는 백이 갇히지 않죠. 그러면 흑이 요 돌만 거꾸로 잡힌 꼴이 되니까 흑이 이렇게 이제 못 둡니다. 자, 그래서 한 칸을 띄고 쌍립자리 붙이고 흑은 어쩔 수 없이 쌍립을 막, 어, 환격을 막기 위해서 찝는 악수를 더 주고, 자, 여기까지 진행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 백은 보통 여기를 하나 지켜놓는데요. 그 다음에 여기 형태 급소가 또 어디가 됩니까? 네, 호구자리 급소가 되죠. 두고 이제 잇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진행이 되면은 밀고, 네, 여기까지 진행이 되는데요. 여기서 백돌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건 상황이 바뀌어 버려요. 흑이 양곤마가 돼서 흑이 아주 대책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쪽에 흑돌이 있으면은 여긴 백이 거꾸로 못 들어갑니다. 백 흑이 어떻게 나가죠? 네, 이렇게 빠져나가면은 오히려 백이 양곤마거든요. 그래서 프로들의 바둑을 보면은 여기에 자기 돌이 있을 때만 꼭 둬요. 상대 돌이 있으면 절대 붙이지 않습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아까 말씀하신 요 상황은 전형적인 이제 이 단 젖히면 하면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 그 수가 이 단 젖힘의 수가 자, 이제 두면 안 되는 이제 대표적인 케이스인데요. 실전에서는 이제 여기를 두시고 네, 여기서 심지어 손을 빼셨어요. 네, 손을 뺀 건데 이거 대실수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하나 나름대로는 지켰다라고 해놓고 손을 빼거든요. 이것도 이제 제가 이제 항상 얘기하는 게 고수들은 선수를 잡는다. 네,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이제 흔히 기자 쟁선이라고 하죠. 선수를 잡는다. 그래갖고 어설프게 선수만 잡으려고 하거든요. 근데 항상 돌을 안정시키고 선수를 잡아야 되는데 무턱대고 두시는 거예요. 자, 마늘모를 이제 뒀습니다. 백이 흑이 더 위기에 빠졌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또 생각을 해보세요. 어떻게 둬야 될까요?
중앙으로 뛰쳐나와야지.
네. 나의 돌을 다 살릴 수가 없습니다. <laughs> 근데 우리가 제삼자가 되면은 그걸 아는데 당사자가 되면은 나의 소중한 돌을 버릴 수가 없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요, 하수는 모든 돌을 다 살리려고 들고요. 예. 중수는 <laughs> 네, 또 다른 거죠. 중수는 이제 어쨌든 갇히지 않고 나오죠. 어쨌든 어쨌든 갇히지 않죠. 그 정도 레벨은. 근데 고수는 어떻게 두냐? 자기 돌을 버려, 하나를 버려요. 꼭. 그러니까 여기서도 뛰고 여기 뛰면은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이 돌을 버리고 나가셔야 돼. 근데 여기를 막았어요. 이 얘기는 다 못 사, 다 살리겠다는 얘기인데 이거는 이수만 보시더라도 <laughs> 네, 애석하게도. 네. 자, 여기서 젖혔으면 그냥 게임 끝입니다. 젖히고 막고, 네, 이랬으면 이제 게임이 끝나는 건데, 네, 여기서 이제 치받는 게 좀 잘못이고요. 여기서 요거는 수순이 그 대구 당사자분들 좀 기억을 좀 못 하셔갖고 이게 좀 뭐 이런 식으로 됐어요. 네. 자, 그래서 여기 찝고, 자, 이렇게 나가서 이 형태가 됐는데요. 자, 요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이제. 네. 흑이, 백이 여기 씌워갔어요. 네. 백이 씌워갔는데, 자, 여기서 흑이, 흑 잡으신 분이 한 칸을 띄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백을 잡으신 분이 이제 질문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잡아야 되는 건지, 이렇게 잡아야 되는 건지 잘 모르겠다고. 자, 요거 어떤 게, 어떻게 잡는 게 정수인 것 같으세요? 네. 이렇게 좁게 잡아야 됩니까? 아니면 좀 조금이라도 넓게 잡아야 됩니까? 네.
어차피 넓게 잡아도 관계없잖아요. 좁게 잡아.
네. 지금 이제 요게요. 이렇게 두나 이렇게 두나 말 그대로 그냥 한두 푼이죠. 한두 푼. 네. 그러면 고민의 여지가 없는 거죠. 네. 그 넓게 잡아봤자 뭐 두 집밖에 한 서너 집 더 벌면은 뭐하러 머리 아프게 두냐 이거죠. 그러니까 이런 데서는 좁게 항상 좁게 잡는 거예요. 크게 잡으려고 하면은 안 됩니다.
그리고 요게 잘 안 잡혀요. 또 저렇게 또 넓히면은. 네, 뭐 바로 되는 건 아닌데, 네, 이렇게 두다 보면은 또 약간의 나중에 두다 보면 꼭 이게 수가 납니다. 그래서 그 잡을 때는요, 항상 적게 잡는 게 좋아요. 또 하나는 이게 손을 내가 잡은 것도요, 내가 잡아야 될까 아니면 손을 빼도 될까 그런 장면이 있거든요. 근데 그때도 네, 그냥 확실하게 잡아 놓으셔야 돼요. 네. 그 얼마 전에 제가 요거는 이제 강남에서 얼마 전에 뒀던 분인데, 그분이 이제 어떤 아니면 이제 여기, 여기 뒀어요. 협공 어, 뛰었습니다. 흑이 백이 붙인 수가 이제 무리수예요. 네. 흑돌이 이미 자리 잡고 있는데 거기를 앵겨 붙는 거는 다 무리수예요. 그래서 치받고, 네, 끊으니까 곤란하고 이제 그제서야 이제 깨갱하고 이제 넘어갔습니다. 자, 돌을 잡으면 기분이 좋죠? 그러면 이제 여기를 또 상대가 걸쳐왔어요. 협공을 해왔어요. 이제 돌을 일단 잡으면은 이 사람의 마음이 웃겨서 또 잡으러 가요. 이렇게. 근데 지금은 보시면 얘가 먼저 공격을 당한 거 아니겠습니까? 한번 나가야 되는데 이제 이거를 이제 또 공격을 가시다가 여기를 두고 막혀버렸어요. 자, 아까 <clears throat> 하수는, 하수는 모든 돌을 다 살리려고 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원래 요거는 이제 움직이는 방법이 좀 잘못됐는데 그건 좀 나중에 말씀드리고, 대부분의 분들은 이제 초급은 아니니까 이제 중급자죠. 이제 중수라고 보는데, 중수들의 이 타개를 하실 때 중수들의 가장 큰 그 문제는 뭘까요? 하루에 구십 퍼센트 이상을 다 그렇게 하세요. 네. 내가 공격을 당하고 있을 때 대부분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잡고 살려고 하세요, 항상. 그래서 여기서 원래는 여기 두고 그냥 뭐 어떡합니까? 지금은 이미 내 돌을 먼저 갇혔으니까 그냥 빨리